한때 아스널을 넘어 잉글랜드 축구의 미래로 평가받던 자원들이 힘겨운 말년을 보내고 있다. 육 일 영국 매체 데일리 메일에 따르면 잉글랜드 챔피언십 이 부 리그 왓포드 구단은 공격수 데니 웰백에게 팀을 떠나도 좋다는 허가를 내렸다. 사실상의 방출 통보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유스 출신인 웰백은 유려한 발밑 기술과 득점 센스로 큰 기대를 받았다. 하지만 성장이 점차 둔화되자 지난 이천십사 년 리그 라이벌인 아스널로 이적했다. 아스널에서 다섯 시즌 동안 뛰면서도 웰백은 인상적인 활약을 보여주는데 실패했다. 아스널에서 뛰는 동안 웰백은 단 서른두 골을 넣는데 그쳤다. 리그에서 두 자릿수 득점을 기록한 시즌이 없을 정도였다. 지난해 왓포드로 쫓기듯 이적했지만 결국 새 구단의 강등을 막지 못하며 방출 수순을 밟게 됐다. 아직 웰백의 계약은 이 년이 더 남았지만 왓포드로서는 주급이 십만 파운드, 한화 약 일억 오천만 원에 달하는 공격수를 데리고 있기 부담을 느낀 것으로 전해졌다. 현재 프리미어리그 구단인 사우스햄튼과 크리스탈 팰리스가 웰백에게 관심을 보이는 것으로 알려졌다. 아스널 출신 선수들의 고난은 웰백에게만 국한된 일이 아니다. 유스 시절 유럽 최고의 유망주로 손꼽히던 미드필더 잭 윌셔는 지난 오 일 소속팀 웨스트햄 유나이티드와 상호 합의 하에 계약을 해지했다. 아스널 유스 출신인 윌셔는 세스크 파브레가스의 후계자로 꼽히던 재능이었다. 아스널은 물론 잉글랜드 국가대표팀에서도 향후 큰 역할을 맡을 것으로 기대를 모았다. 하지만 잦은 부상이 발목을 잡으며 성장이 가로막혔다. 결국 아스널은 지난 이천십팔 년 윌셔를 웨스트햄에 넘겼다. 웨스트햄에서도 부상 악령을 떨쳐내지 못한 윌셔는 두 시즌 동안 리그 출전이 단 열여섯 경기에 그쳤다. 윌셔는 웨스트햄에서도 방출당하며 험난한 말년을 예고했다. 어린 시절 티에리 앙리의 후계자로 불리던 시오 월콧도 기대에 미치지 못하는 말년을 보낸다. 사우스햄튼에서 유스를 거친 뒤 프로에 데뷔한 월콧은 이천육 년 천오십만 유로, 약 백오십억 원 나는 당시 십 대 선수로서는 거액의 이적료에 아스널로 입성했다. 아스널 입성 이후 장기인 빠른 발을 이용한 돌파와 정확한 골 결정력으로 향후 아스널의 공격을 이끌어갈 인재라는 평가를 받았다. 월콧 역시 부상으로 재능을 다 펴지 못한 경우다. 중요한 순간마다 다리 부상이 이어지며 장점인 속도가 크게 줄었다. 월콧도 윌셔와 마찬가지로 지난 이천십팔 년 에버튼으로 떠났으나 이번 여름 이적 시장에서 친정팀 사우스햄튼으로 돌아가게 됐다.
안녕하세요, 먹튀폴리스입니다. 저희 먹튀폴리스는 억울하게 피해보신 회원님들을 위해 먹튀수사 및 검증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먹튀 사이트에 대한 정보는 먹튀폴리스 이십사 점 컴에서 확인 가능하며 먹튀 사이트 근절을 위해 노력하는 먹튀폴리스가 되겠습니다.